많은 분들이 반야심경을 접할 때 가장 먼저 듣게 되는 구절이 바로 색즉시공입니다. 물질적인 현상인 색이 곧 비어있는 공과 다르지 않다는 이 말은 자칫 잘못 받아들이면 모든 것이 부질없다는 허무주의로 들리기 쉽습니다. 어차피 공수래 공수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인데 아둥바둥 살아봐야 무슨 소용이 있나 싶어지기도 합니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내 청춘도 가고 건강도 가고 결국은 흙으로 돌아간다는 사실 앞에서 우리는 무력감을 느끼곤 합니다. 그래서 절에 다니면 욕심도 버려야 하고 꿈도 버려야 하고 그저 조용히 없는 듯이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공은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득 차 있어서 꼼짝달싹할 수 없는 상태의 반대말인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열린 상태를 뜻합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그릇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밥그릇이 밥그릇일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흙으로 빚은 단단한 모양 때문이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안이 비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안이 흙으로 꽉 차 있다면 그것은 그릇이 아니라 그저 흙덩어리에 불과할 것입니다. 안이 비어 있기에 따뜻한 밥을 담을 수도 있고 시원한 물을 담을 수도 있으며 향기로운 꽃을 띄울 수도 있습니다. 그릇의 본질은 겉모양인 색에 있는 것이 아니라 비어 있음인 공에 있습니다. 비어 있다는 것은 쓸모없다는 뜻이 아니라 무엇이든 담을 수 있는 무한한 쓰임새를 가졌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는 존재가 고정되어 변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평생 어린아이의 모습으로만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변하기 때문에 성장했고, 변하기 때문에 사랑을 했으며, 변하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고 부모가 되고 또 누군가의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느끼는 노화와 상실감조차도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 또한 흘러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색즉시공은 내 삶이 허무하게 사라진다는 뜻이 아니라 내 삶은 고정된 실체가 없이 끊임없이 흐르고 변하며 그렇기에 나는 어떤 모습으로든 새롭게 태어날 수 있다는 긍정의 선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질적인 현상은 영원하지 않다. 고정된 실체가 없기에 인연에 따라 생겨나고 인연에 따라 사라진다. 그러니 사라지는 것에 슬퍼하지 말고 생겨나는 것에 집착하지 말라. 흐르는 물처럼 머무름 없이 사는 것이 진정한 자유니라. 우리가 겪는 고통의 대부분은 변하는 것을 변하지 않게 하려는 억지에서 옵니다. 젊음을 붙잡으려 하고 자식을 내 품에만 두려 하고 가지고 있는 재물을 영원히 소유하려 할 때 마음에는 병이 생깁니다. 하지만 색이 곧 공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우리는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떠나가는 것은 떠나보내고 다가오는 것은 기꺼이 맞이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반야심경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위로입니다. 우리는 나라는 존재가 아주 단단하고 고정적인 알맹이처럼 몸속 어딘가에 들어있다고 믿습니다. 내 이름, 내 성격, 내 직업, 내 과거가 나를 규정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나를 무시하거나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내가 다친 것처럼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나라고 부를 수 있는 고정된 실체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흐르는 구름을 보십시오. 저 구름은 잠시 뒤에 비가 되어 내립니다. 비는 땅에 스며들어 지하수가 되고 다시 솟아나 옹달샘이 됩니다. 그 물은 계곡을 따라 흘러강이 되고 바다가 되었다가 다시 태양의 열기를 받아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지금 내 앞에 있는 찻잔 속의 물은 구름입니까? 비입니까? 아니면 강입니까? 우리는 그것을 물이라고 부르지만 그것은 인연에 따라 구름도 되고 비도 되고 얼음도 되고 수증기도 됩니다. 모양은 계속 바뀌지만 그 본성인 습기는 변하지 않습니다. 구름이 비가 되었다고 해서 구름이 죽은 것입니까? 아닙니다. 모양을 바꾸었을 뿐입니다. 우리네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어머니의 뱃속에서 나온 갓난아기와 학교 운동장을 뛰어놀던 소년, 그리고 치열하게 일터를 누비던 청년, 그리고 지금 거울 앞에 선 노년의 모습은 모두 다릅니다. 세포 하나하나가 매일 죽고 새로 태어나기를 반복하여 어제의 몸과 오늘의 몸조차 다릅니다. 생각은 또 어떠합니까? 어릴 때 좋아하던 음식이 지금은 싫어지기도 하고 철석같이 믿었던 신념이 세월 따라 바뀌기도 합니다.
몸도 마음도 쉼없이 변하는데 도대체 무엇을 가리켜 고정된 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색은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물질적 현상과 우리 몸을 뜻합니다. 그리고 공은 그 물질들이 고정된 실체가 없이 텅 비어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텅 비어 있다는 말은 없다는 말이 아니라 고정된 자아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우리는 늙어감에 대해 조금 더 너그러워질 수 있습니다. 주름살은 낡아가는 징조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 인생이 흐르고 있다는 증거이며 내가 수많은 변화를 겪어내며 여기까지 왔다는 훈장입니다. 허리가 굽고 무릎이 시린 것은 내 몸이 망가진 것이 아니라 자연의 이치에 따라 구름이 비가 되듯 형태를 바꾸어 가고 있는 과정일 뿐입니다. 우리는 늙어서 사라지는 존재가 아니라 우주의 흐름에 맞춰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는 신비로운 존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변화의 이치를 꿰뚫어 보시고 우리에게 안심하라고 이르셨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인연이 모이면 생겨나고 인연이 다하면 흩어진다. 이것은 소멸이 아니라 변화이다. 장작이 타서 재가 되지만 그 열기는 허공으로 퍼져 온기를 남기듯 너희의 삶 또한 모양이 바뀔 뿐 끊어짐이 없느니라. 우리가 삶을 힘들어하는 이유는 변화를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익숙한 것과 이별하는 것이 두렵고, 가지고 있던 힘을 잃는 것이 두렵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것이 두렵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삶이 지속되는 방식 그 자체입니다. 심장이 뛰는 것도 수축과 이완이라는 변화가 있기 때문이고, 숨을 쉬는 것도 들이마심과 내뱉음이라는 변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변화가 멈추는 순간이 바로 죽음입니다. 그러니 살아있다는 것은 곧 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혹시 은퇴 후의 삶이 막막하거나 자녀들이 떠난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지신다면 이 변화의 이치를 떠올려 보십시오. 직장인이라는 색이 사라졌을 때 비로소 자유인이라는 새로운 색을 입을 수 있는 공의 공간이 생깁니다. 부모라는 무거운 책임감의 색이 옅어졌을 때 비로소 나 자신이라는 본연의 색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컵에 담긴 물을 비워야 새 물을 담을 수 있듯이 우리 인생의 변화는 잃어버리는 과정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담기 위해 그릇을 비우는 과정입니다. 색즉시공의 또 다른 깊은 뜻은 이 세상 어떤 것도 홀로 존재할 수 없다는 연기법의 가르침입니다. 꽃 한 송이가 피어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씨앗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흙이 있어야 하고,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있어야 하고, 따스한 햇볕이 있어야 하고, 바람이 불어주어야 합니다. 꽃이라는 색은 꽃 그 자체의 힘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흙, 물, 불, 바람이라는 수많은 우주의 기운이 잠시 모여 꽃이라는 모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꽃 안에는 꽃이 아닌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꽃은 독자적인 실체가 없기에 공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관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나라는 사람은 나 혼자 잘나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나를 낳아준 부모님, 나를 가르쳐준 스승, 나와 함께 웃고 울었던 친구, 심지어 나를 힘들게 했던 경쟁자들까지 그 모든 인연들이 모이고 섞여서 지금의 나를 만들었습니다. 내가 먹는 밥 한 끼에는 농부의 땀과 햇살과 바람이 들어있고, 내가 입은 옷 한 벌에는 누군가의 노고와 기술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기대어 존재하는 거대한 그물의 코와 같습니다. 은퇴를 하고 사회적인 관계가 줄어들면서 고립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전에는 찾는 사람도 많고 전화기도 쉴 새 없이 울렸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말 한마디 할 사람이 없을 때 내가 세상에서 동떨어진 섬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관계의 끈이 느슨해졌다고 해서 우리의 연결이 끊어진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숨쉬는 공기는 지구 반대편의 숲에서 뿜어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버린 쓰레기는 다시 흙으로 돌아가 다음 생명을 키우는 거름이 됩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끈으로 세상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깨닫는 순간 고독은 고립이 아니라 전체와의 합일로 승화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너와 내가 둘이 아니라는 불의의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너는 나에게서 비롯되었고 나는 너에게서 비롯되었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도 사라진다. 세상 만물은 서로 돕고 의지하며 살아가니 남을 해치는 것은 곧 나를 해치는 것이요. 남을 돕는 것은 곧 나를 돕는 것이니라. 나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밤하늘을 올려다 보십시오. 저 광활한 우주 속에 나 혼자 덩그러니 있는 것이 아니라 저 별빛이 내 눈에 닿기 위해 수억 년을 달려왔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나는 우주가 정성스럽게 피워낸 한 송이 꽃이며 우주는 내 안에 깃들어 있습니다. 색즉시공은 나라는 작은 껍질을 깨고 나와 우주 전체와 하나가 되라는 초대장입니다. 내가 아내의 남편이었을 때, 누군가의 부모였을 때, 회사의 부장이었을 때 우리는 그 역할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 역할이 나인 줄 알고 그 역할이 사라지면 나도 사라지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역할들은 인연 따라 잠시 입었던 옷일 뿐입니다. 옷을 벗었다고 해서 사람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거추장스러운 옷을 벗고 나면 본래의 내 모습, 맑고 깨끗한 생명 그 자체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이제 우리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가벼워질 시간입니다. 평생을 나라는 색을 칠하기 위해 애썼다면 이제는 그 색을 지우고 본래의 하얀 도화지로 돌아가 볼 시간입니다. 그 도화지는 비어 있기에 무엇이든 그릴 수 있습니다. 다시 그림을 그려도 좋고 여백의 미를 즐기며 가만히 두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림에 갇힌 존재가 아니라 그림을 그리는 주체라는 사실을 자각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에서 비어 있음을 가장 잘 실천할 수 있는 때는 언제일까요? 역설적이게도 우리가 내리막길이라고 부르는 바로 지금, 인생의 후반기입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참으로 많은 것을 채우며 살았습니다. 지식을 채우고 통장의 잔고를 채우고 집안의 가구와 살림살이를 채우고 인맥을 채우느라 쉴 틈이 없었습니다. 꽉 찬 방에는 바늘 하나 꽂을 틈이 없듯이 욕망과 책임감으로 꽉 찬 마음에는 진정한 평화나 새로운 기쁨이 들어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자연스럽게 비워지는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아이들이 떠나 방이 비었고, 직장을 떠나 시간이 비었고, 때로는 건강에 대한 자신감조차 비워지기도 합니다.
많은 분이 이 빈 공을 견디지 못해 불안해합니다. 텅 빈 방에 홀로 앉아 있으면 소외감이 밀려오고 할 일이 없어진 하루가 길게만 느껴집니다. 내가 늙어서 이제 아무 쓸모가 없구나 라며 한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눈으로 보면 지금이야말로 축복의 시간입니다. 꽉 차서 답답했던 창고가 비워져 비로소 쾌적한 거실이 된 것과 같습니다. 색즉시공의 가르침은 내가 가지고 있던 것들이 사라졌으니 슬퍼하라는 뜻이 아니라 이제 빈 공간이 생겼으니 무엇이든 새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도화지가 하얄수록 어떤 색의 물감도 선명하게 칠해지듯 나를 규정하던 사회적 지위와 체면, 의무감을 내려놓은 지금의 우리는 무엇이든 될 수 있는 가장 순수한 상태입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요리했던 어머니는 이제 시인이 될 수 있습니다. 평생 기계만 만졌던 아버지는 이제 흙을 만지는 농부가 될 수 있습니다. 혹은 아무것도 되지 않고 그저 따사로운 햇살을 온전히 즐기는 여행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공은 숫자 0과 같습니다. 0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지만 1 앞에 붙으면 10을 만들고 100을 만드는 마법 같은 숫자입니다. 우리의 노년은 인생의 끝인 0이 아니라 새로운 차원으로 넘어가는 출발점인 0입니다. 이 텅 빈 충만함을 즐기십시오. 비어있기에 자유롭고 비어있기에 가볍습니다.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등산객만이 산 정상의 풍경을 제대로 감상할 수 있듯이 인생의 짐을 덜어낸 우리는 비로소 삶이라는 아름다운 풍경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된 것입니다. 반야심경의 지혜를 우리네 일상에서 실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거울과 같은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거울은 앞에 빨간 사과가 오면 빨간 사과를 비추고 파란 하늘이 오면 파란 하늘을 비춥니다. 하지만 사과가 사라졌다고 해서 거울이 사과야 가지 마라 하며 붙잡지 않습니다. 또 똥이나 오물이 앞에 있다고 해서 더러워서 비추기 싫다 하며 거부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오면 오는 대로 비추고 가면 가는 대로 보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이 스쳐 지나가도 거울 자체에는 어떤 자국도 남지 않습니다. 거울은 항상 텅 비어 있기에 세상 만물을 있는 그대로 비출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고통스러운 이유는 거울처럼 비추고 흘려보내지 못하고 자꾸만 붙잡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지나간 과거의 상처를 붙잡아두고 오지 않은 미래의 걱정을 미리 끌어와 붙여둡니다. 자식이 섭섭하게 한 말 한마디를 거울에 새겨놓고 두고두고 들여다보며 괴로워합니다. 이것은 색을 영원한 것으로 착각하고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은 허공과 같아서 본래 머무는 곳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화가 나는 일이 생기면 아, 내 마음에 화라는 구름이 지나가는구나 하고 바라보십시오. 거울이 붉은색을 비추듯 그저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그 화가 지나가도록 길을 터주십시오. 화 또한 인연 따라 생겼다가 인연 따라 사라지는 공한 것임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슬픔도 마찬가지이고 기쁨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일이 생겼다고 너무 들뜰 것도 없고 나쁜 일이 생겼다고 너무 절망할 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날씨처럼 변합니다. 오늘은 맑았다가 내일은 비가 오지만 하늘이라는 바탕 자체는 젖거나 마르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의 본성인 공은 저 하늘과 같고 거울과 같습니다. 늙고 병드는 몸을 보며 한숨 짓기보다 이 몸이라는 옷이 낡아가는구나. 하지만 그것을 바라보는 내 마음의 거울은 늙지 않는구나 하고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은 늙어도 마음은 늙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몸이라는 색은 변하지만 그것을 지켜보는 순수한 알아차림의 성품인 공은 태어난 적도 없고 죽을 수도 없는 영원한 생명 그 자체입니다. 이 자리를 찾게 되면 죽음조차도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거울 앞에 물건이 사라진다고 거울이 깨지는 것이 아니듯 육신이 흩어진다고 해서 우리의 본래 생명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이 굳건해질 때 우리는 진정한 평안, 즉 열반의 언저리에 닿게 됩니다. 이제 반야심경의 마지막 주문을 함께 떠올려 봅니다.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 사바. 이 주문의 뜻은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저 언덕으로 건너가자, 깨달음을 이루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저 언덕은 어디일까요? 극락세계가 저 멀리 구름 위에 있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저 언덕은 집착하는 이 마음에서 벗어난 상태를 말합니다. 나라는 생각, 내 것이라는 생각, 영원해야 한다는 생각의 강을 건너가면 바로 지금 우리가 발 딛고 서 있는 이곳이 그대로 극락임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색즉시공의 이치를 안다는 것은 그물을 벗어난 바람처럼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물은 물고기를 잡으려 하지만 바람은 잡을 수 없습니다. 바람은 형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나라는 고정된 형체를 고집하지 않으면 세상 어떤 고통의 그물에도 걸리지 않습니다. 남이 나를 욕해도 욕을 먹는 나라는 실체는 없다. 저 소리는 바람소리와 같다고 생각하면 상처받지 않습니다. 가진 것을 잃어도 본래 내 것이란 없었다. 잠시 내 손을 거쳐갔을 뿐이다라고 생각하면 억울하지 않습니다. 병이 찾아와도 자연의 섭리대로 내 몸이 변화하고 있구나 하고 받아들이면 통증 속에서도 마음은 평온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걸림없는 대자유인의 삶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상실이 아니라 완성으로 가는 길입니다. 불필요한 가지치기를 끝내고 가장 단순하고 소박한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과정입니다. 떨궜던 땡감이 바람과 햇볕을 견디며 속을 비우고 단맛을 채워 홍시가 되듯 우리의 인생도 산전수전 겪으며 욕심을 비워내고 그 자리에 자비와 지혜를 채워 익어가는 것입니다. 홍시는 떨어져 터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살을 내어주어 까치의 밥이 되고 씨앗을 땅에 심어 새로운 생명을 잉태합니다. 우리의 노년도 이와 같이 넉넉하고 베푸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반야심경의 핵심인 색즉시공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모든 것은 비어 있다는 이 말씀이 처음에는 차갑고 쓸쓸하게 들렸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압니다. 비어 있다는 것은 없다는 것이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으로 열려 있다는 뜻임을 말입니다. 고정된 실체가 없기에 우리는 매 순간 새롭게 태어날 수 있고 서로 구분되어 있지 않기에 너와 내가 하나로 연결되어 사랑할 수 있음을 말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한 모든 분의 가슴 속에 텅 빈 충만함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붙잡고 있던 손을 펴면 그 빈손에 온 우주가 내려앉습니다. 집착을 버린 그 자리에 진정한 행복이 깃듭니다.
부처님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남은 생을 환하게 비추는 등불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평안이 되었다면 더 많은 분들과 이 따뜻함을 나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부처님의 법음을 널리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